음, 또 생각나는 친구가 한 명 더 있는데요.
음.
이 친구는 제가 아마 이 친구 고일 때 아마 오토바이 절도로 사건이 돼서 경찰서에 오게 되면서 알게 되었던 친구인데요. 그 이후로도 뭐 학교를 그만둬서 아마 꿈드림 센터에도 제가 연결을 했었고 가끔씩 만나서 밥도 먹고 이야기 나누고 멘토링을 계속해 왔었던 친구인데, 하루는 이게 돈을 벌겠다고 이제 영대 앞쪽에 어떤 형이랑 자취한다고 이제 집에 나갔대요.
아. 네. 오.
그래가지고 이 친구 어머니가 그때 어머니가 관심이 되게 많아서 저한테 페이스북
음.
아.
메신저를 통해 가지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친구한테 연락을 하고 영대 앞으로 가서 만나서 밥도 먹고 설득을 하고 해서 이제 한 달 만에 다시 집으로 돌아가게 됐죠.
음.
근데 이 친구가 몇 달 뒤에 또 돈을 번다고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서 지내고 있다고 또 연락이 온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하, 좀 걱정이 됐었는데, 이게 돈 번다고 하는 게 알고 보니까 이게 범죄와 관련해서 이제 현금을 인출하는 그러한 그 일을 하게 되었던 거였는데 결국 잡혔어요.
음. 아. 아이고.
잡혀가지고 유치장도 가고 소년원 위탁도 들어갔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마침 이제 소년원 위탁반에 한 달에 한 번씩 교육을 가던 시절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교육 가서 얼굴도 따로 보고 또 대화도 나누고 손편지도 이제 몇 통 적어 보내고 했었어요.
음.
다행히 처분 잘 받고 나왔는데 이 친구가 검정고시 시험도 합격을 하고 이제 대학교 진학도 했고, 최근에는 이제 군대도 전역하고 이제 저한테 와서 밥 한 끼 대접하고 싶다라고 해서 저한테 밥도 사줬어요.
음. 음.
아, 그리고 이 친구가 바리스타가 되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게 바리스타 학원도 다니고 하더니 최근에 연락이 왔어요.
아. 음.
어, 공교롭게도 앞에 커피가 있는데 이 커피를 보니까 또 제주도에서 카페에서 일하고 있는 그 친구가 생각이 나네요.
어, 커피? 아, 잘 지내세요?
잘 지내고 있지? 네. <laughs>
제주도 좋은가요? 저도 갈게요.
음, 예, 그 친구 카페에서 이제 일도 하면서 되게 이제 잘 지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제 이런 시기에 이제 어머니가 진짜 종종 이제 팸에도 보내오고 하면서 이
음, 음.
음.
아이가 걱정이 될 때마다 연락을 주셨는데, 아마 저는 그 덕분에, 어머니의 관심 덕분에 이 친구가 더 큰 문제가 발생하기 이전에 어, 저도 관심을 가질 수 있고 이 친구도 더 엇나가지 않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봐요.
네. 음. 음, 음. 네,
음.
어, 이 친구는 엄마가 저한테 연락 주신 것 아니라 본인 스스로도 저한테
네. 음.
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오.
오.
스스로가 정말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본인도 그리고 가족도 함께 노력했기 때문에
음.
네.
지금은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고 저는 말할 수 있어요. 음.
아,
제가 듣는 내내 마음이 좀 뿌듯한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상모쌤의 마음이랑 노력이 저한테도 느껴졌고 아마 우리 바리스타가 되신 분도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느끼지 않으셨을까.
음,
이 영상 꼭 보실 거죠? <laughs> 그 이제 저희가 앞서 설명했던 주제가 학교폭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학교폭력 외에도 이제 청소년 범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많이 경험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엄청 자주 보죠. 네, 엄청, 엄청 자주 봐요.
아, 네.
그러니까 학교폭력과 관련된 친구들은 아마 청소년 범죄에
아. 음.
음.
관련된 친구에 비하면 아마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학교폭력 대부분이 청소년 범죄의 일부이기도 하고요. 청소년 관련 범죄는 대부분 잘못된 교우관계, 선후배 관계, 그리고 흡연, 음주 이런 비행에서부터 시작해서 범죄로 점점 발전하게 되는데요.
음. 아. 음.
안타까운 건 법이라는 걸 너무 안 무서워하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음. 아.
그리고 지금 눈앞에 자기에게 돌아올 이익들만 생각해 보다 보니까 이게 옳은 건지 그른 건지 쉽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기도 하고요.
네. 아. 음. 네.
이게 호기심이나 한순간 실수를 해서 범죄에 연루되기도 하지만 또 계속해서 범죄를 벗어나지 못하고 반복하는 친구들도 적지 않아서 되게 안타깝고 속상하기도 합니다.
음. 네. 음. 네.
네.
음.
그 <clears throat> 학교 폭력뿐만 아니라 청소년 범죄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되게 잘 알 수 있었고요. 어, 한편 청소년들이 경찰이라는 직업에 대해서도 어, 궁금해하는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과연 직업 만족도는 좀 어떻게 되시는지 어, 이런 것들도 이야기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좀 조심스러울 것 같기도 하고요. 직업 만족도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만족합니다.
아!
아주 만족합니다.
<laughs>
<laughs> 일단은 뭐 경찰이 되기 위해서는 어, 그냥 정답을 말하자면 경찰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하면 되는데 시험 공부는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 이 말밖에는 어, 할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이 얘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참.
어, 우리 그 앞선 레고율사 변호사님도 엉덩이 힘을 키워라 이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그냥 열심히 해라.
아, 지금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네.
음.
대신에 경찰 같은 경우에는 공부도 공부지만 그와 함께 이제 자기 신체 단련하는데도 게을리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아. 음.
이 경찰은 기본적으로 범죄로부터 우리 지역 주민들을 보호해야 하는 업무를 하다 보니까 먼저 나부터, 자신부터 지킬 수 있는 체력부터 잘 단련되어 있어야 하고요.
음, 음.
그리고 또 경찰이라는 직업이 그냥 월급만 받는 직장인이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음.
음.
진짜 내 가족, 친구, 이웃들, 진짜 내 주변의 사람들 지키는 일이라는 그런 사명감, 그리고 남을 도울 수 있는 마음가짐, 이런
음.
네.
것들을 가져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경찰 일을 할 때 이 불평 불만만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신고를 출동을 많이 가는 것 중에 가장 많은 부분들이 바로 이 주취자
음, 음.
아,
아.
문제이거든요. 우리는 분명히 도움을 주려고 하는데 그 주취자 분들은 저희들을 욕을 하고 때리려고 하는 분들, 되게 공격적인
음.
음, 속상하겠다.
분들이 대부분 있어요.
음.
음.
이럴 때 우리도 사람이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화가 나거나 되게 상처를 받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네. 음.
이, 그런데 만약에 그냥 내가 월급 받는 직장인이다 그런 생각만 가지고 한다면, 야, 아, 더러워서 못하겠다 하고 금방 어, 그만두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아. 음.
만약에 이 주취자도 결국은 우리가 보호해야 할 주민이라고 생각하면서 맡은 업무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면 사명감이라는 것, 이거 반드시 장착해야 하는 필수 아이템이라는 거를
음, 음.
아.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명감 좋습니다. 저도 그 아이템을 좀 돈 주고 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 어디서 파는지 좀 이렇게 나중에 백화점을 한번 가서 둘러보는 것으로 하고요.
네. <laughs> 어디 파나요? 아.
아, 아, 어, 그리고
<laughs>
네.
이게 경찰이 되려고 하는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과연 경찰이 되려면 대학교에 경찰 관련 학과 진학을 해야
음, 음,
아.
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는 친구도 되게 많은데요.
음, 음,
물론 저도 경찰행정학과를 졸업한 전공자예요.
음,
근데 경찰에 들어오기 위해서 경찰 관련 학과를 진학하는 게 필요 조건은 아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음.
음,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음.
경찰에는 다양한 분야가 있고 제가 일할 수 있는 다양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대학을 진학을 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잘 할 수 있는 거, 이런 분야로 진학을 하고 그 전공을 가지고 경찰에 들어왔을 때 충분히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대학 진학을 무조건 경찰 행정학과로 해야 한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를 꼭
음.
음, 아니다.
아니다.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다.
네.
<laughs> 이 부분은 좀 별표를 쳐놓고 우리 경찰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은 좀 주의 깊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청소년 범죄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경찰이 되는 방법까지 자세하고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우리 청소년들이 이 영상을 좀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우리 영상을 조금 봤던 동생들이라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웃음소리가 좀 들렸을 거거든요. <laughs> 저희 촬영을 도와주시는 분이 또 계세요. 우리 앵무새 피디님. 혹시 우리 이제 상무쌤한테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한 가지 물어봐 주시겠어요?
네. 제가 전에 듣기로는 이제 상무쌤이 달서구 청소년들에게 국밥을 좀 사주시는 학교, <laughs> 학교 전담 경찰관으로 이제 유명하신 걸로 제가 전에 들었는데 요즘에도 국밥을 청소년들이 사주시는지 혹시 이렇게 메뉴는 변경되지 않았는지 <laughs> 궁금하기도 하고요.
아, 국밥! 음.
그리고 하나 더 청소년들과 이제 소통을 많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시는 걸로 제가 이렇게 느껴지는데 요즘에는 청소년들과 소통하는 이제 상무쌤만의 노하우라던가 이런 게 있으실까요?
음.
네, 그 우리 역시 앵무새 피디님 제가 질문 딱 하나만 해달라고 했는데 은근슬쩍 두 개를 해주셨어요. 그래도 이제 질문을 해주셨으니까 답변을 해주신다면 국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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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
<laughs> 너무 궁금합니다.
제 별명이 아이들 사이에서 국밥충이었습니다.
네. 아!
네. 아, 국밥 많이 먹었어요, 진짜.
음.
음.
지금은 안 그런데 지금 예전에 달서경찰서에서 근무할 때는 일일 삼국밥도 제가
아.
아.
가능했었죠.
<laughs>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저 보면은 맨날 국밥 사달라 하고 국밥충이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아마 국밥이 가격 대비 이게 만족도, 포만감이 제일 많이
어. 음.
음.
느낄 수 있는 메뉴라서 아마 계속 국밥을 가지고 아이들 만날 것 같고요. 근데 아직 제가 성서경찰서 와서는 요즘 파악 중에 있는데 지금 국밥집은 요즘 다 봐놨거든요.
네. 네.
요 국밥집 맛있는데 몇 군데 봐놨어요.
아.
그래가지고 아마 조만간에 이제 청소년들하고의 국밥 회동도 다시 이제 시작하지 않을까라는.
아. 음. 그 혹시 저도 국밥을 얻어 먹을 수 있나요?
어, 저도.
어, 일단은 한번 고민, 어, 고민,
<laughs> 안 되나요?
갑자기 당황하시네.
고민, 어, 갑자기, 어, 목이 뒤집히는데, 어, 네, 네.
<laughs> 청소년 용어를 국밥. 아, 네네.
아.
일단은 뭐 기회가 된다면, 어, 한번, 어, 네.
네. 자리가 한 자리 빈다면 저랑 이제 앵무새 피디님 좀 불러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한번 제가 국밥을 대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피디님께서 또 한 가지 질문을 주셨는데 소통과 관련한 부분인데요.
네. 음.
제가 아까 전에도 한번 제가 아마 일부에서
음. 음. 네.
음.
언급을 한번 했을 거예요.
음.
페이스북 되게 많이 해요.
음.
페이스북 많이 하는데 아마 청소년들하고는 이 페이스북 통해
음.
음.
가지고 소통을 아무래도 많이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이게 직접 얼굴을 마주보고 대면한다든지 아니면 전화통화 이런 것들을 하는 걸 청소년들이
음.
음, 음.
부담스러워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말도 제대로 못하고, 예, 그렇던데 이게 페메로는 아이들이 자기 의견들을 또 궁금한 것들을 또 자신 있게 그리고 자유롭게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어, 덜 경계하게 되고 저도 접근하기도 편하고 아이들과 소통하는 방법에 있어가지고 좋더라고요.
음. 네. 어. 음. 음.
그리고 아마 페이스북 타임라인에 살펴보면 염려되는 글들 그런 것들을 가끔씩
음. 음. 네.
그렇죠.
네,
보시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 거 보면 아마 댓글을 달아요.
네.
아마 제 댓글 본 친구들 많이 있을 거예요.
아.
내 댓글 본 친구도 있잖아요. 그죠?
그 친구들 영, 영상 꼭 보세요.
어, 그래서 어, 생, 어, 생각보다 제가 거기에 댓글 단 걸 많이 어, 알아보고 또 인사하는 친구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네. 어. 음.
맞아요. 저도 이제 페이스북 많이 하는데 항상 열심히 글을 이렇게 쓰시면서 아이들과
음, 음,
<laughs>
소통하는 거 보고 있고요. 국밥 참 영혼의 음식이죠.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네.
이제 뭐 요 근처에 성서에 제가
따뜻하고. 아.
음,
국밥 맛있는지 한번 또 소개시켜드리고 국밥을 사랑하는 상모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아.
음,
어느새 시간이 좀 길어져가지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저희 공식 질문이 있죠.
음,
네.
네, 청소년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으실까요?
음. 음, 저는 저희 청소년들에게 스스로가 행복해졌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아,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청소년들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해주고 싶고요.
음.
요즘 가출하거나 아니면 자해를 하고 아니면 스스럼 없이 비행이나 범죄에 연루되는 청소년들을 저희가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는데 진짜 안쓰럽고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음.
청소년들 각자가 정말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스스로가 좀 잘 알고 그걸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요.
음.
혹시라도 어려움이 있거나 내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절대로 혼자 고민하지 말고 저 같은 학교 전담 경찰관이나 아니면 여기가 달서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같은 많은 청소년 관련 기관, 단체 이런 곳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음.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려 하는 손길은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모쌤. 오늘은 이제 학교폭력과 관련해서 경찰관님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우리 상모쌤 이야기를 들으니까 청소년에 대한 애정이랑 관심이 엄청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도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궁금한 점이 있거나 관련 고민이 있으시면 어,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시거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우리동네 고민상담소라고 검색해서 찾아와 주시면 됩니다.
네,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 다음 이 시간 네 번째 목요일에 만나겠습니다. 네, 그럼 다 같이 저희 손 흔들면서 인사를 해볼까요? 네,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제발!
제발! 다음 주에 만나요.
청소년 관련 범죄에 잠시만요.
네.
자, 엄청 자주 보죠. 네, 엄청 엄청 자주 봐요.
엄청, 네.